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집돈티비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매달 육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국산 극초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이미 자체 mainnet 개발을 마쳐 무인자동차, 아이오티, 파이브지, AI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해당 코인을 확장 적용시키게끔 기획 중에 있는 국산 신규 프로젝트로 이번에 상장 예상가와 상장 일정이 함께 공개되며 유저수가 다시 떡상 중에 있는 신규 앱테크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지아이피엠엑스입니다. 지아이피엠엑스는 이천십구 년부터 개발이 시작되었던 국산 신기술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비트코인이 일 세대, 이더리움이 이 세대, 네오이오스가 삼 세대였다면 GIPMX 코인은 이번에 국내에서 신규 개발된 차세대 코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아이피엠엑스는 자체 개발한 팩터엠엑스 블록체인 활용을 통해 국내 다양한 사 차 산업 분야에 현재 접목 예정 중에 있는 신규 코인 프로젝트로 블록 생성 시 스프레드 방식을 사용하여 그림처럼 노드 일에서 노드 이로 연결되며 delay 없이 빠르게 노드 삼의 위치로 바로 블록이 연결되기 때문에 유저수가 확장될수록 네트워크 과부하 없이 점진적으로 빨라지는 형식의 특별한 블록 생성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팩터엠엑스 블록체인은 이미 서울대, KAIST와도 현재 엠오유가 체결이 되어 있는 상태로 현재 무인자동차, 아이오티, 파이브지, AI 등 다양한 사 차 산업 분야에 빠른 시일 내에 해당 코인이 적용되게끔 확장처를 계속 넓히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는 코인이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지아이피엠엑스의 로드맵은 올해 유월 중으로 GIP 코인 운영재단을 설립해 올해 십일월 중으로 해외 거래소 상장이 거의 확정된 상태로 GIP 코인의 발행량은 총 일억 개로 적은 발행량의 강점을 내세워 무려 상장 예상가가 삼 달러로 공지된 국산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GIPMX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GIPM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홈 화면 하단에 보이는 Register Here라는 문구를 클릭해 신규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Register Here 클릭 이후에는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약관에 동의를 해주시면 되고 이후 나오는 페이지를 통해 아이디를 생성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칸에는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되고 GIPMX 코인은 현재 추천인 없이 채굴이 불가하기 때문에 추천인 코드란에 집돈티비를 기입 후 우측에 있는 서치를 클릭 시 추천인 계정 확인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해당 경로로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됩니다. 추천인 코드를 기입한 이후에는 두 번째로 본인 영문 이름, 희망하는 아이디 입력 후 우측에 있는 체크 클릭, 본인 이메일 주소, 본인 전화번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 거주 국가인 한국을 찾아 선택하신 후 하단에 보이는 Sign Up을 클릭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 이후에는 신규 생성한 본인 계정으로 재로그인을 진행해 주셔야 되며 초기 비밀번호는 천백십일로 기본값으로 설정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계정에 접속 완료하신 이후에는 첫 번째로 기본값으로 설정된 천백십일 비밀번호를 본인이 원하는 비밀번호로 변경해 주시면 되며, 좌측 상단에 보이는 메뉴 탭 클릭 후 Password Change를 선택하셔서 첫 번째 칸에 천백십일 쓰시고 두 번째, 세 번째 칸에는 본인이 희망하는 비밀번호를 적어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GIPMX 코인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홈 화면 중간에 보이는 마이닝 버튼을 하루 한번 클릭하며 매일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현재 시간당 영 점 사삼 개, 매일 십 점 사 개의 GIPMX 코인을 클릭 한 번으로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채굴하며 얻은 GIP 코인은 이 대 일 혹은 삼 대 일의 비율로 십일월 해외 거래소 상장 후 현금화가 가능하며, 최초 거래소 상장 이후 시장 가격 형성을 위해 무료 채굴 서비스가 중단된다고 하니 상장 시 정말 괜찮은 가격대가 예상되는 국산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홈 화면에 보이는 스피디 로켓 클릭 후 스피드 마이닝 버튼을 클릭하시면 십 분간 GIPMX 코인 보너스 채굴을 광고 시청 하나 없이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해당 기능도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매달 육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국산 극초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현재 무인자동차, 아이오티, 파이브지, AI 같은 다양한 사 차 산업 분야에 해당 코인이 적용되도록 회사 측에서 열심히 기획 중에 있는 국산 신규 프로젝트이기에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